물에 대해서 또 좀 떠들썩한 내용이 나왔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.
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.
하루 여덟 잔의 물을 마시지 않아도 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나왔어요.
그리고 갈증 날 때 먹어라. 일단 우리 물이 우리 모든 세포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 요소예요. 세포 안에도 물이, 물이 필요하고요. 분해하고 할 때도 전부 다 물이 들어가요.
심지어는 목이 마른데도 안 마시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일 바쁘다고 안 마시고,
굳이 귀찮아서 안 먹는 사람도 많아.
이 사람들 얘기하는 대로 목마를 때만 마셔도 되는, 되는 겁니까?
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동네 신경외과
우리 동네 신경외과. 평소에 물 많이 마시죠?
마시려고 노력을 하죠.
애를 써서 마시죠.
애를 일부러 쓰죠.
억지로.
억지로.
이번 주제는 물입니다. 그죠?
네.
물. 물에 대해서 또 좀 떠들썩한 내용이 나왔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.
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.
어디서 얘기했느냐? 그 이름도 유명한 워싱턴 포스트에서 사이언스지에 실린 논문을 인용해서 쭉 얘기를 했는데, 기사에 무슨 내용이 있었냐면 하루 여덟 잔의 물을 마시지 않아도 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나왔고, 하루 물 권장량이 여덟 잔, 약 이 리터라는 팔십여 년 전의 연구를 바탕으로 알려져 있었는데, 이런 권고가 나온 데는 잘못이 있었다 이렇게 비판을 해놨어요.
사이언스, 그렇지, 사이언스. 그렇지, 사이언스.
이 기사에서. 뭐라고 해놨죠? 한번 봅시다.
저 음식과 무슨 음료 같은 걸로 충분히 섭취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, 뭐 실제로 우리가 고기만 먹어도 고체 덩어리 같지만 거기에도 엄청난 수분량이 있죠. 고기를 먹으면서도 수분 섭취를 하긴 한다.
당연히 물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고기가 나온다는 거는 <laughs> 고기가 생각나. 마시는 물 말고도 뭐 음료수, 뭐 차, 커피 이런 데도 다 물이 들어있죠.
다 물이 들어있죠.
단 커피는 어, 너무 많이 마시면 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이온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, 커피를 많이 마시는 건 좋지 않고요.
그런 성분들이 많죠. 예.
이런 단순한 기준으로 적용할 게 아니라 나이나 성별이나 체격이나 신체 활동 수준, 뭐 그 동네 기후 이런 걸 모두 고려해라 이렇게 해놨는데 당연한 건데.
당연한 거죠. 뭐 예를 들면 더운 데 있고 뭐 사막 지역에 있으면 더 먹어야죠.
그리고 뭐 또 고려해야 될 게 자기 질병도 고려를 해야 되죠. 뭐 신장 질환이 있다든지 간경화가 많이 진행이 돼서 이미 복수가 좀 차고 있다든지 이런 분들은 억제해야 됩니다.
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워싱턴 포스트 그 나왔었던 그 기사에서 기본 핵심이 그거예요. 너희 물 굳이 안 먹어도 음식이랑 이런 데서 충분히 섭취가 되고 있어서 너희 굳이 이 리터 먹지 마라. 그리고 갈증 날 때 먹어라.
이 사람들 얘기하는 대로 목마를 때만 마셔도 되는, 되는 겁니까?
전 목이 안 말라요. 그래서 일부러 먹어요. 저 술 먹었을 때 밤에 잘 때 그때 말고는 별로 목 마른 때가 별로 잘 없어요.
한밤중에 목이 말라.
갈증?
그런데 심지어는 목이 마른데도 안 마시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일 바쁘다고 안 마시고.
굳이 귀찮아서 안 먹는 사람도 많아.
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.
도대체 물을 마시면 몸 안에서 무슨 변화가 일어나길래 물이 그렇게 중요하냐.
일단 우리 물이 우리 모든 세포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 요소예요. 세포 안에도 물이, 물이 필요하고요. 분해하고 할 때도 전부 다 물이 들어가요. 대부분의 물은 이제 맨 마지막 장의 맨 마지막에 있는 대장에서 보통 흡수가 되는데, 장에서 이제 혈관으로 흡수가 된다는 얘기거든요. 정맥과 동맥을 막 돌면서 이제 온 세포로 보내주는 거죠. 세포 활동들도 활, 활발해지는 거고. 결국은 우리 모든 뭔가 일을 하거나 세포가 뭔가 활동할 때는 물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하다. 구독!
목이 아예 안 마른 분들이 있어요. 센서 기능이 떨어지는 분들.
시상하부라는 곳에 우리 갈증 중추가 있거든요. 저 같은 사람 별로 잘 작동을 안 해요.
네, 사람마다도 다를 수 있고 특히 나이가 들면 점점 젊었을 때 좋았던 분들도 센서의 민감도라 그래요.
그렇죠. 민감도가 떨어지죠.
좀 떨어져요.
그래서 아무리 목이 말라도 몸에 물이 부족하다는 사인이 계속 와도 그런 기능이 떨어져 있는데 목 마를 때까지 기다려서 물을 먹으면 상당히 섭취량이 적어, 적어져요. 그런데 뭐 그걸 어떻게 믿고.
맞아요. 노인들이 특히 그런 게 있으신 것 같으니까 계획적으로 마셔야 된다.
그래서 계획적으로 먹어요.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먹어야 된다는 건 잘 알고 있는데 바빠서 그냥 막 나갈 때가 있거든요.
왜 그렇게 바쁩니까?
형차 타고 가야 돼서. <laughs>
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웬만하면 한 잔 마셔라.
그렇죠.
왜 굳이 아침에 마셔야 됩니까?
아니 밤새 물을 안 섭취했으니까 먹어야지. 그리고 우리가 숨을 쉬면서 이미 몸에 수분이 많이 날아가 있어요. 그래서 많이 말라 있어요, 아침에 되면.
내가 숨 쉬는 동안 가습기처럼 계속 뿜고 있어요. 그럼 또 언제 한잔해요?
저희는 뭐 아침에 연습장을 갔다 오니까 연습장 가서 또 한 잔 정도 먹죠. 그렇죠. 아침에 한 세 잔 정도 총 먹는 것 같아요.
아, 점심 먹기 전까지.
그렇죠. 점심 먹고 나서는 물을 바로 먹는 건 저는 좀 반대거든요. 이게 왜냐면 또 염분을 또 많이 먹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, 우리가. 물 바로 먹으면 그게 물이 바로 좀 정체가 돼버리거든요, 우리 몸에.
몸 어디?
혈액이에요. 밥 먹고 난 이후에 전 충분히 시간을 두고 한 두 시간 정도 이후에 먹는 거예요.
두 시간씩이나. 그럼 싱겁게 먹으면 되잖아.
근데 맛있는 건 다 짜잖아.
점심 먹고 두 시간 이상 지나서 몇 잔?
한 세 잔 정도 먹겠네요. 그 다음에 저녁 이후엔 잘 안 먹어요.
아, 또 그래요?
네. 저녁 이후에는 화장실 다니기 싫어서.
좋아요?
그 이제 사람들이 또 이제 질문 많이 하는 거예요. 아니 그러면 뭐 무슨 차 먹으면 안 돼요. 뭐
꼭 그런 걸 물어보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
물 맛이 없어서 못 먹겠다. 원래 몸에 좋은 거는 맛이 없어요. <laughs> 어떤 성분이 조금이라도 서-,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걔네들이 물하고는 좀 완전히 좀 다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어쨌든 얘네들이 뭐 삼투압이 좀 있을 수도 있고 뭔가 다른 건더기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뇨작용이 조금 더 있는 경우도 있고 해서 물, 물하고 똑같은 효과를 내지는 못하는 걸로 돼 있어요. 예.
대체하는 것들을 찾을 수는 있는데요.
그렇죠.
그 어떤 것도 물보다 좋지 않습니다. 물이랑 친해지세요.
그렇죠.
자꾸 딴 거 찾지 말고. 그래서 물을 자주 계획적으로 마실까요?
음. 그렇죠. 네.
짠.
네.